안녕하십니까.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의 권정호 팀장입니다. 어, 지금은 제가 잠깐 지방 갈 일이 있어서 i five M sixty 차량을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 반자율주행 관련돼서 차량 인도 설명을 할 때 아무래도 실제 주행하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 이해하시기 어려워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에게 차량을 인도받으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아, 반자율주행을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 driving assistant라고 하는데 그 기능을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 아실 수도 있고, 저희 차량을 이제 관심이 있거나 하신 분들도 아, 비엠더블유는 반자율주행이 저런 식으로 저렇게 작동을 하는구나 확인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에이알 카메라 view를 해놨고요. 물론 요 핸들에서 이렇게 흔히 경쟁 브랜드이긴 하지만 테슬라 view라고도 하는 이 assisted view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 assisted view만 있었는데 이번에 신형 차량들이 에이알 view가 나오면서 반자율 주행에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일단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에는 핸들에 보시면 핸들 버튼도 되게 심플해졌습니다. 요 왼쪽에 아홉 시 방향에 있는 on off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 계기판에 보이다시피 에이알로 이렇게 차량의 이 차선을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 어떤 차량을 인식하고 있는지 이렇게 전투기에서 뭔가 타겟을 lock on하는 것처럼 표시가 됩니다. 아, 그리고 미리 설명드릴 게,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다 보니까 아직 이 카메라 보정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여서 살짝 어긋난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좋습니다. 주행을 하시다 보면은 이 surround view 카메라라던가 이 에이알 카메라라던가 차가 자동으로 이제 보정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렇게 라인이 잘 맞게끔 표시가 됩니다. 지금처럼 이제 앞차가 인식이 되었을 때는 이렇게 네모나게 표시가 되고, 차선이 인식이 되었을 때는 양옆에 초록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는 이제 이 차가 차선도 인식하고 앞 차량도 인식을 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 반자율 주행이 작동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핸들이 차선이 잘 인식이 돼서 핸들 조향을 어느 정도 이 차가 서포트 해주고 있다 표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앞 차량이 인식이 돼서 차간거리를 조절하면서 주행을 하고 있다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세트라고 하고 백십 킬로미터가 표시가 되는데, 차량 룸미러 쪽에 달린 카메라가 도로의 표지판을 인식을 해서 아, 이 도로는 백십 킬로미터 도로다 라고 판단을 했을 때 그냥 세트 버튼만 눌러주시면 차, 이 도로의 규정 속도로 속도를 맞출 수 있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열두 시 방향의 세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백십 킬로미터로 한 번에 설정이 됩니다.
물론 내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수동으로 속도 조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살짝 내리면 일 단위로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세게 내리면은 십 단위로 조절이 됩니다. 반대로 올리실 때도 세게 올리시면은 십 단위로 조절이 됩니다. 어, 어떤 분은 이 기능을 잘 모르셔서 계속 이렇게 일일이 눌러서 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절대 부서지지 않으니까 과감하게 세게 눌러주시면 편하게 십 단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에는 잘 보이진 않지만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이 Assisted View 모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 계기판에 표시됐던 내용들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표시가 돼서 운전자가 주행 중에 이렇게 위험하게 계기판을 확인하지 않아도 앞유리에 표시되는 저 Assisted View로 아, 이 차가 반자율 주행을 잘 지금 작동이 되고 있구나 확인이 가능합니다. 반자율 주행의 성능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차량에 대한 호기심으로 비-, 저희 비엠더블유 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 차량들도 많이 구매해서 운행을 해보는데, 테슬라 모델 쓰리를 소유하고 운행했을 때 반자율 주행보다 저는 오히려 더 비엠더블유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제 라이젠 버전 나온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성능이 많이 좋아졌지만 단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요즘 신형 모델들은 이런 라이다 센서라던가 이런 센서가 없이 오로지 그 카메라로만 인식을 하고 주행을 하다 보니 가끔 가다가 이렇게 뭔가 잘못 인식이 돼서 팬텀 브레이크 현상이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이거는 제가 제 차로 운행을 했을 때 느꼈던 점이고, 대신에 이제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엔오에이라고 해서 내비게이션을 알아서 찾아간다던가 이런 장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저희 차가 무조건 좋다라는 건 아니고 테슬라도 좋은 차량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이런 그 반자율 주행의 안전성은 저희 비엠더블유가 훨씬 더 안정성 있게 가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BMW 반자율 주행을 되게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벤츠 차량과 테슬라는 이렇게 핸들을 조금씩 움직여서 이 운전자가 핸들을 잡고 있구나 인식을 하는 방식인데, 저희 BMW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들 전체, 전체에 이 터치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손을 이렇게 얹어 주시기만 하셔도 얘가 아, 핸들을 잡고 있구나 인식이 돼서 경고등이 따로 뜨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잘 예의주시하고 있지만 이렇게 손을 떼고 있으면 경고등이 뜹니다. 이렇게 핸들을 잡아주세요 경고등이 뜨고 일정 시간 잡지 않으면은 빨간색이 뜨면서 차가 자동으로 정지를 합니다. 이럴 때 핸들을 그냥 가볍게 손 얹어주기만 해도 지금처럼 핸들이 잘 인식이 됐다라고 표시가 됩니다. 나는 분명히 핸들을 잡고 가고 있는데 정말 잘 잡고 있었는지 흔들리지 않아서 이 차가 핸들을 안 잡고 있다라고 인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BMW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핸들, 핸들에 손만 가볍게 얹고 있어도 잘 인식이 돼서 쾌적하게 약간의 풍경도 즐기면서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선 변, 자동 변경 기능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들이 좀 많이 오는데, 예를 들어서 깜빡이를 살짝 켜주면 옆쪽에 차선이 잘 인식되고 있는지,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얘가 점선에서 실선으로 바뀌니까 자동으로 변경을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런 디테일까지도 인식이 가능하다는 게 저도 처음에 되게 놀랐던 기능입니다. 어쩌다 보니 예시가 잘 보여졌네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한 상황에서 할 수 있게 차 하나만 지나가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 트럭이 이렇게 지나가고 깜빡이를 살짝만 켜주시면은 얘가 옆에 차선을 인식을 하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차선을 인식을 하고 자동으로 차선 변경을 해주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헤드업에 보시다시피 헤드업에서도 이 차가 차선 변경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인식이 되다 보니까 훨씬 더 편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조금 앞 차량의 간격을 줄이기 위해 악셀을 밟으면 초록색이었던 표시가 흰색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트럭이 빠져나가면서 제가 맞춰놓은 백십 킬로미터로 가속을 하고 있고요. 이제 추월 차선에서 다시 주행 차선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깜빡이를 다시 켜주시면은 빈 공간을 인식을 하고 자연스럽게 차선을 변경을 해줍니다. 이 차선 변경하는 이런 자연스러움도 예전 모델들은 조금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었는데, 확실히 이 신형 모델들은 반응도 빨라지고 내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자연스럽게 차선 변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 비엠더블유도 외국에서는 칠 시리즈를 시작으로 레벨 쓰리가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그런 시스템들을 기반으로 만든 차량이다 보니 확실히 이런 반자율 주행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저희 비엠더블유를 구매해 주시는 고객분들은 이렇게 장거리 가실 때 굉장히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운전의 피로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정말 장거리 운전은 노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뭔가 이렇게 믿음직한 반자율 주행과 함께 장거리 운전에서도 좀 휴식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직접 한번 보여드리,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BMW 성수전시장의 권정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